못 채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보다가 넘쳐갖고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더 키우라고 저걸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당신은 거기까지냐. 너는 안 되는 놈은 안 돼. 통을 더 버는 능력이 있어 지킬 능력이 없는 사람들도 있다니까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람들이 제일 관심 있는 게 돈이죠.
그렇죠.
근데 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오?
저의 개인적인 견해예요.
네.
저는 사람이 벌 수 있는 돈이 정해져 있다. 내 노력으로 무언가 뚫을 수 있는 그 그레이드가 좀 정해져 있다.
응, 응, 응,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응,
옛날 어른들 말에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너무 애쓰지 말아라.
응,
그 이유가 될 일이라면 되는 거고 되지 않은 일은 소위 말해서 뭘 해도 안 된다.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들 거울을 준비하시고요.
응,
재물복이 있는 관상의 특징에 대해서 선생님께 좀 여쭤보고 싶어요.
응. 하늘에서 배닥치네, 배닥쳐.
딱, 네, 네, <laughs>
아주 배닥을 아주, 아주 하늘에서 그냥 천중 번개가 치네.
네,
대박 날랑갑네. 자, 저는 그래요. 사람들은 그래요. 자기만의 그릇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
네.
자, 태어날 때는 이만한 그릇을 가지고 태어나요. 근데 이만큼도 못 채고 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이보다가 넘쳐갖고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어요. 응? 근데 사람은요, 내 양이 있다? 아니요. 왜 우리가 손, 오시는 손님 보고 운을 맞으세요. 내 사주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하세요. 통을 더 키우세요. 하는 이유가 뭔데요? 아, 있는 거 그거 갖고 그만큼만 통량대로만 갖고 간다면 뭐하러 업그레이드를 하라고 하고 통을 더, 더 키우라고 저걸 하겠습니까? 안 그래요. 당신은 거기까지냐. 너는 안 되는 놈은 안 돼. 거기까지니까 너는 거기까지만 해. 그럴 거 아닙니까? 근데 아니에요. 사람은 내 노력만큼 갖고 간다는 거예요. 내가 사주상에도 그게 나와요. 니는 열 개를 노력하면 열 개를 다 가져가는 사람이 있어. 그런 사람한테는 구도란 말 안 씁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는 얼마든지 하면은 먹을 것은 내 거, 내 거 먹을 것은 다 식을 거 있으니까. 그러나 열 개를 노력을 해도 일곱 개밖에 못 가져가고 세 개는 못 가져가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든지 간에 세 개를 내 걸 가져와야 돼. 그거는 노력으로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그 무언가를 찾아서 세 개를 내 것을 만들어 갖고 오는 자체가 있잖아요. 사람은요, 노력해서 안 되는 건 없어요. 그리고 내 거 통대로? 그러면 항상 쪼박이면 쪼박대로만 갖고 살겠네? 아니지. 쪼박이어도 그럼 버리고 넘치면 밖에서라도 바꿔야지. 어떻게 쪼박은 쪼박대로 평생 쪼박으로 사냐고. 그건 아니라고 봐 나는. 애기 때 쪼박이었는데 커서도 쪼박이야? 그건 아니잖아요. 애기 때 쪼박이었으면 사람도 크니까 동이도 커져야 할 거 아니요.
네, 선생님, 제가 말을 좀 실수한 것 같습니다.
응, 틀렸어요.
네, 노력하면 가능한데, 네, 지금 제가 컨텐츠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에게 거울을 준비하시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맞아요. 노력하면 가능해요. 네.
그래도요, 재물복이 있는 관상이라는 게
음. 재물복이 있는 관상은요, 흘러내리지 않아요. 딱 이렇게 보면 딱 그 사람을 딱 보잖아요. 그러면 딱 짜임새가 딱 하관이 딱 받쳐줘요. 있어요, 그게.
선생님 얼굴 기준으로 했을 때 선생님은 재물복이 있는 관상인가요?
네. 저요?
네.
어, 있어요, 저는.
아, 진짜요?
있어요. 세는 데도 있지만 버는 데도 있어요. 그 세는 자체는 이제 다른 저걸로 해서 이제 막아가야 되지만 관상 자체는 뭐가 있냐면 이 하관이 뾰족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 네.
우리 딱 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가 하관 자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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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받쳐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딱 이렇게 V자로 딱 V라인이 좋다건데 V자로 쫙 이렇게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보면 없어요, 재물이.
저는 그럼 거꾸로 선생님한테 여쭤볼게요.
네.
연예인분들은 대부분 다 V라인이잖아요.
그거는 성형을 해서 그렇잖아요.
너무, 너무 왜 <laughs>
그거는 성형을 해서 그렇잖아.
성형을 안 했는데 V라인인 얼굴이 있어요.
예. 응.
그러면은 그분들은 재물복이 안 좋은 건가요?
그분은, 그분들은 딱 보세요.
네.
뒤에서 받쳐주는 누군가가 또 있어요. 관리해주는 그 누군가가 있잖아요.
아, 직접적인 돈 관리를 지금 얘기를 하시는, 네.
그렇죠. 버는 능력이 있으나, 이?
네.
버는 능력이 있어 지킬 능력이 없는 사람들도 있다니까요.
버는 거랑 지키는 거랑은 엄연히 다르죠.
또 엄연히 틀리죠.
네, 네, 네.
나 같은 경우가 그래. 버는 능력은 있으나 지킬 능력이 없다고.
무속인도 사주를 타나요, 선생님?
어, 나도 사람인데 왜 안 타냐고. 타지.
아, 네. 일단 첫 번째는 턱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예, 예.
하관이 좀 강하고 하관이 좀 튼실한 경우에는 재물복이 좀 있다.
예. 맞아요.
또 어떤 특징들이 좀 있을까요?
그리고 뭐가 있냐면 저는 이렇게 관상을 잘 그렇게 막 이렇게 중요시는 않아요. 근데 딱 봤을 때 코를 보거든요. 코. 코를 딱 보는데 코 여기 인중 있는 데가 있잖아요.
네.
인중 있는 데가 유달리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하관이 인중 있는 데가 여기가 생명줄이라고 하지만은 돈복도 돼요.
벨라도 짧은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
음. 네.
그러면은 대부분 보면은 그 양반들은 허덕거려. 그게 관상이요.
그래요?
응.
그럼 여성분들이 제일 관심 많아 하시는 눈. 쌍꺼풀이 재물복이 있을까? 무꺼풀이 있을까?
북꺼풀이 있겠지.
쌍꺼풀보다요?
응.
그럼 선생님 옛날 말이 그거 맞네요. 쌍꺼풀 있고 얼굴 갸름하면 이쁜 거잖아요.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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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겉보기만 화려한데 속에 알맹이가 텅텅 빈 거 아니에요?
응. 응. 좀 개살고 그것은.
네. 네. 뭐.
이제 우리가 관상적으로 봤을 때 그런다 이 말이잖아.
네.
이쁜 사람이 다 복이 없는 게 아니라 관상적으로 봤을 때 화관 자체가 그렇게 저거 우리가 보는 또 관상하고 또 사람들이 보는 관상하고 또 틀리겠지.
네. 네.
그런다 해서 다 이렇게 V라인이라 해서 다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사주상에 또 보고 관상도 보고.
네. 좀 일반적인 걸로 하나만 가지고 특정 지을 수는 없다.
없다 이 말이죠.
사주도 봐야 되고, 네, 그런 것도 봐야 한다.
그렇죠. 왜 그러냐면 사주 자체가 있잖아요.
네네.
태어날 때 먹을 것을 많이 가지고 태어난 사주들이 있어요.
네.
우리 이제 전라도 말로 낯바닥은 지질이 궁서같이 생겼어.
네.
근데 어디서 돈이 그렇게 있는가 몰라.
네.
알부자야.
네.
그 사람 사주를 딱 열어보면 사주 자체가 돈이 있어요.
네. 음.
사주도 타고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관상으로만은 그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판단하기 어렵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께서 관상학적으로 재물복이 있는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결론은 통상적인 건 있지만 평균적인 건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니다.
음. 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같이 봐야 한다.
사주 자체도 같이 병행이 돼야 된다 이 말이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시청자분들에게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